비비고 있으니까 다시 왔어.
씨, 이 악물고 비비고 있었는데.
<laughs>
저런 싸가지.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너무해.
자, 너무 싸가지가 없잖아요.
<laughs> 근데 요즘 저런 애들 많은 것 같아요.
<laughs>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손 놔버리더라고요.
왜 그러는 거야?
좋아진 게 지금 기술이에요?
네?
뭐야?
한 명 나갔네.
왜 나가고 그래?
기술 빌드 쓰기 딱 좋은 건데?
버프된 게요?
아니, 쟤네 빌드가.
기술? 아,
스타디움에서는 누구나 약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들이 선택한 예시 빌드로 게임의 첫 단추를 끼워보세요.
왜 나갔지?
강력한 파워를 갖출 시간입니다.
다시 들어올걸요?
파워는 빌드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이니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떠들어서. 동가 란제리.
게임은 이제 시작됐습니다. 승리는 누구의 몫일까?
눈 오네?
준비 시간이 끝나갑니다.
눈 온다고요?
아니, 준호요.
아, 준호.
<laughs>
맵에 눈 오는 줄 알았네.
쨍쨍한데요, 닷종님? <laughs>
가장, 가장.
그거
파이팅. 아, 웃겨.
눈 오는 줄 알았다고.
<laughs> 너무 쨍쨍해요. 아씨, 이거 왜 맞아주는데, 나. 내려와, 너. 닷종님, 안 돼요, 안 돼요.
네?
뭐야, 팔 어디 갔어? 밑에 내려갔네.
나왔어요.
냥, 깜깜.
어, 나이스.
아, 원숭이 닷종님 아니구나.
응, 응, 응.
네, 저 아니에요.
<laughs>
<laughs> 나 풀피였는데 자꾸 뭐가 안 된다길래. <laughs> 뭐지?
다쫑님, 다쫑님 원숭이가 이렇게 거점에만 있을 리가 없어.
맞긴 해.
<laughs>
<laughs> 안 돼!
어이구.
어? 어? 불 깔렸구나. 파라조심, 파라조심. 얘네 할 줄 모른다.
개피.
진짜 딸핀데.
아이고.
할 줄 모르네.
아이고.
시프트를 못 샀네.
아유.
갑시다, 좀. 너가 가야 갈 수 있다.
파라. <clears throat> 나이스.
솔저 컷.
아, 뭐야, 뭐야.
파라 지금 땅파란데?
반피요?
야, 원숭아. 원숭이가 왜 이럴까? 어머, 어머, 원숭이.
어이, 운송이 왜 이렇게 못해? <laugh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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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언니 여기 준호 있다.
일로 와.
거점 좀 밟을게요.
<laughs>
여기 준호 들어갔어요?
원숭이가 너무 이상한데?
어? 파라 저거 다시 생겼네, 스킬? 세발 쏘는 거?
어, 그래요?
어, 업데이트하고 나서 다시 추가해줬나 보다.
응, 응.
파랗게 피. 파비.
망치 있어요.
젠야타가 모두 눈동자로 보내버립니다.
야타요. 뭐야 이거?
이러고?
아우, 아니요. 파라가 나 그냥 봐주네?
고마워. 우리 지금 나 메이 닷종님이랑 있어.
어, 아이고.
응?
아, 닷종님.
응.
이거 힐이 안 차는 느낌이지?
힘든 싸움
아이고.
아, 못 밟았어. 아,
까비, 아이, 진짜.
원숭아. <laughs>
점수를 보겠습니다.
<laughs> 우리 원숭이 어떡하지?
원숭아.
아, 자세를 고쳐 앉아. 그만 누워있어.
MVP를 소개합니다.
<laughs>
올바르게 앉아. 그러고 아빠 다리 하기.
어? <laughs> 그거 올바르지 않아.
그,
어디 건방지게 어른 앞에서
힘을 모으세요.
뭐야?
밀기를 시작합니다.
<laughs>
이번 라운드의 각 팀은 어떤 전략을 가져올까요?
응, 응, 응.
아, 원숭이가 저렇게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응, 응, 응.
돈을 많이 못 벌었네.
원숭이 술 먹고 게임하나? 뭔가
알고 봤는데 한국인 아닌 거 아니야?
모든 팀이 승리를 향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티난데.
라운드 준비 시간이 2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거점을 확보할 시간입니다.
갑시다.
가보자.
가봅시다.
10초 뒤 임무가 종료됩니다.
뭐야, 저게.
미사일 팔아.
코코코.
아, 내가 판단을 잘못했다.
아이고.
어, 쟤 왜 저래?
어.
어?
아, 발 안 맞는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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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여기 솔저 돌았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뒤에. 나이스.
어. 아니, 쟤 뭐해?
어머?
준호 딸핀데.
아, 아파. 또롱또롱또롱. 아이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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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른쪽.
아. 뒤에 솔저 있어요?
나이스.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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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남은 시간
가라. 저기 야타. 야타 오른쪽. 방에.
이제 와서
아, 둘 다 헤드인데.
아직 있다. 방에 아직 있어요?
뒤에 야타?
아, 원숭이 씨.
뒤에 야타요? 잠깐만, 나가야 돼. 아. 아.
아, 우리 원숭이 느리다, 합류가.
아이고.
얘 뭐야? 봇이야? 움직이는 거야, 이래?
누구야?
원숭이.
<laughs>
봇같이 움직여.
어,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너무 못한다.
아, 힘을 못 쓰네.
원숭이가 너무 못한다.
네.
많이 힘든가 보군.
탱 때리고 있다니까요. 이상하게.
뒷라인을 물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원숭이?
네, 뒷라인 무조건 물면 끝나는데, 쟤네들.
다음 경기는 엔진 풀가동.
<laughs>
이번 경기는 화물 경주입니다.
준호, 야타, 이런 거라서 그냥 물면 끝날 텐데.
팀들이 준비를 시작합니다.
브리도 없는데,
모든 선택이 중요합니다.
쫄았나 보군.
개쫄았어, 개쫄았어.
<laughs> 쫄보군.
선배님 왜 이렇게 각성을 했어요? 원래 병든 닭이어야 맞는데.
완전 닭이라뇨.
왜요?
이거 언제요?
병든 닭 돼가지고 막
경기장이 부르고 있습니다.
말도 이상하게 하고 막.
이제 20초 남았습니다.
<laughs>
<laughs> 그거는 병든 닭이 아니고 그냥 병자 아니에요. <laughs>
병자처럼.
뭔가라뇨.
말도 이상하게 하는 거는 조금.
공격 체력이 곧 중단됩니다.
<laughs> 아, 웃겨.
미안합니다.
괜찮아요? 뭐 한두 번도 아니고.
뭐요?
뒤집을 수 있을까요?
저쪽 솔저 완전 기술 몰빵.
응.
그건가? 우클릭?
음.
아프겠다.
와, 75%?
너무 아프겠는데?
꽤나 아프겠는데? 아, 우리 원숭이 뭘 찍은 거야?
<laughs>
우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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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는 솔저가 앞에선 파라고 난리 났네.
뒤에 야타요. 뒤에 야타.
아, 아깝다.
파라가 하늘은 물론 점수판까지 장악합니다.
아니, 이걸
와, 야타 뭐야? 피가 왜 차요, 계속.
격차를 줄이려면 더 열심히 해야겠는데요.
저 짱깨 진짜. <laughs> 열받게 하네.
적이 첫 번째 체크포인트를
<laughs>
음.
공격합니다.
응.
너만 본다, 이 자식. 죽여버릴 거야. 예. 아, 또 죽어?
솔저가 반피야.
그만, 그만.
아.
야타는 일단 잡아놨거든.
어, 라인 딸핀데.
그냥 혼자 오는데?
차이를 좁히려면 힘을 합쳐야 합니다.
오른쪽?
안 돼?
어, 아, 시프트가 안 써졌다.
우리 원숭이 뭐해?
어딨어요?
어디 갔어? 이제
와, 너무 아파.
아우.
죽었구나.
죽어서 합류하는데, 얘는, 근데 우리 것만 봐요, 그냥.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할 줄 모르는 거일 수도 있고. 봇 같기도 해요.
적이 중간 지점에
해적인가?
격차를 줄이려면 더 열심히 해야겠는데요.
걔는 벌써 저까지 들어갔는데. 아, 파란 개피인데, 나. Nice, nice, nice.
예. 아니, 너가 여기 있으면 어떡하냐, 원숭아?
왼쪽에 솔저요? 여기 뒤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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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솔저 있어요, 뒤에?
목표, 목표.
뒤에? 아빠 뒤에 조심.
아, 아니?
어딨어?
<laughs>
아, 못 살아.
아, 탱, 좀, 탱 역할 좀 해봐. 999 뭐야.
나이스.
솔저 가.
어.
자,
아, 근데 저거 <laughs> 저거 어떻게 막아? 아야. 저거 어떻게 막냐고.
망치도 있는데?
야, 너 뛰어.
저 밖으로 가야 돼. 우리 여기로 가야 돼, 여기.
아유, 화물만 밀어, 쟤는.
뒤에 쏠져, 뒤에 쏠져. 조심.
가, 가, 가. 저기로 가라고. 야, 이 멍청아!
<laughs> 언니가 저렇게 화내는 거 처음 본다.
와, 진짜 못하네.
야, 너.
열받게 하지 마, 제발.
다 먹네, 이 자식. 꿀꿀이. 어, 야, 나 힐 없어. 뒤에 야타 있는데?
얘 아까 있어요?
아유, 죽었다.
아, 이걸 이기지 맞나 싶고.
이긴 거죠? 어,
<laughs>
어떻게 이겼지?
저 계속 붙어 있었어요, 화물.
계속 비비긴 했어요.
슈퍼스타들의 어마어마한 플레이.
아, 진짜.
아? <laughs>
아, 1500딜 하는 게 맞냐고.
격돌에서 부딪힙니다.
윈스 차이 너무 느끼거든요, 지금.
그냥 안 나가고 우클만 맞춰도 저거보단 잘 나오겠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열받아.
속 터지는 닷종님이다. <laughs>
진짜 너무 열받는다. 아, 이 뒷라인 물면 그냥 끝나는데.
<laughs>
내가 물어야 돼, 내가. 어휴,
야타 피 많아요? 400 넘어요.
어우.
안 돼. 저 야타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죽여버려.
네, 잘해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막 발로 차면서 나 죽여요, 막.
<laughs> 아니, 근데 우리 화물에만 있는 거 보니까 게임을 많이 안 해본, 이거 스타디움 모르는 것 같아.
예.
아니면 탱커를 할 줄 모르는 애 같은데.
완전 찐뉴비인가?
뉴비인 것 같아. 여기요?
아우, 야, 야, 너 왜 이렇게 아프냐.
파란데.
아우,
컷.
탈락죠?
우리 솔저, 씨.
야타 와요? 에?
오, 존나 아파.
그거 좀.
고마워요. 옆에 준호.
야, 좀 물러가야 되지 않냐? 이렇게 앞에만 있냐?
<laughs>
아, 이게 어떡하지? <laughs>
윈스를 잘못 배운.
응, 너무나도.
너무나도.
하늘에 파라 있어요?
야타 있어요? 야타 저.
여기? 여기?
네.
야타.
나왔어?
나이스.
야타 2층이야?
확인.
거점이 나타났습니다.
와, 죽을 뻔했다.
확실하게 처리해버려.
여기 2층? 야타?
뭐야, 이게?
나이스.
왜 안 비벼?
뭐예요?
점수를 보겠습니다. 2대2. 정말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쟤는 진짜 하는 게 없네.
이 다음 쟁탈을 준비하세요.
<laughs>
저쪽 라인이 못해서 망정이지.
지금이 바로 팀의
파라만 잡으면 돼, 파라.
아, 저쪽 라인도.
전략을 준비할
<laughs>
<laughs>
심상치 않아요, 쟤도.
저쪽 라인도.
그 라인도 이상해.
아우.
정상은 아니야.
아, 이거 찍고 싶은데. 아, 몰라, 안 찍어.
아, 생존 안 찍었는데 찍어야겠다.
생존? 그런 거 없어.
역시 상남.
오로지 딜.
<laughs>
그냥
공속 딜. 끝.
하나는 필요합니다.
이감 찍어야지.
아, 근데 솔저 좀 무섭다. 안 그래도 한방 컷 나는데.
우클만 조심하면 돼, 우클.
어우, 쉽지 않아요? <laughs>
쉽지 않아.
오, 더워.
<laughs> 윈스가 많이 못해서 화가 나나요?
경기 시작까지 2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니, 그냥, 그, 스포츠 하는 느낌이라서.
무기고가 곧 닫힙니다.
더워요.
매치 포인트입니다. 이대로만 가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해보자.
파이팅.
아닌가? 내가 원숭이 때문에 화가 나는 건가?
어고. <laughs>
야, 야, 뭘 이렇게 잔뜩 던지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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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할 땐 안 뛰고. <laughs>
아, 파라 개핀데. 아,
10초 후 거점이 열립니다.
야타 어디지?
솔저 컷.
위에 있어요? 고롱고롱 고롱고롱 고롱 고롱고롱 고롱.
어우, 씨, 아이고? 이게 보이는 위치야?
거점이 나타났습니다.
나 왔는데.
아, 얘 할 줄 아는 애네, 야타를.
적당히. 아. 와, 진짜 안 죽어.
야타 개피. 야타 왜 이렇게 안 죽어, 진짜. 몇 방을 때렸는데.
피가 500이 넘어요.
조심, 조심, 조심. 파란 개피.
파라 개피.
원숭이 왜 이렇게 아파?
왼쪽, 왼쪽.
야,
아이고.
여기 준호 있어요?
들어올 수 있죠? 아, 한 발.
아, 덕분님, 덕분님.
아, 나 못 올라가.
여기 야타 들었어, 여기 야타. 방 안에 야타.
안 돼!
어? 빼야겠다.
못 살렸다. 안 맞아.
원숭이, 야, 점프 뛰어! 쿨이 있으면 빨리 뛰어서 들어가. 놀고 있어.
초월 뺐다.
초월이다.
저 나눠서 쓰는 건가, 얘도?
어이가 없네.
너무한다.
그만 맞아. 파라, 파라.
너도 궁이나 먹어라.
나이스.
준호 딸피였는데. 여기 있다.
호롱, 호롱, 호롱. 나이스.
나이스.
Good.
진짜 딜러들이 머리끄댕이 잡고 갔다.
이걸 또 어떻게 이겼네?
제 윈스.
근데 상대 라인도 진짜 만만치 않구나.
<laughs> 다행이야. 닷종님이 말하기 전까지 몰랐어.
703은
우리 윈스 때문에.
나도. 나도.
와우.
역시 대닷종. 어, 빠르다.
아유, 아유, 무서워. 아유, 무서워.
<laughs>
무서워. <laughs> 공속 뭐야?
아, 재밌었다.
우와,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저희.
우리.
재밌었다.